엄마, 우리가 오늘은 어딜 다녀왔어?
응, 날씨가 좀 쌀쌀하니까 춥기도 하고 그래서 따뜻한 거 먹으러 갔다 왔지.
맞아, 맞아. 요즘 추워. 뭐? 뭐 드셨는데?
응, 매콤하고 얼큰한 육개장 먹으러 갔다 왔지.
응, 응, 응. 맞아. 육개장 드셨지?
응.
저희가 오늘 다녀온, 맞아, 팥죽도 드셨지?
팥죽도 먹고 왔지. 팥죽 얼마나 맛있게 먹었는데.
맞아, 맞아, 맞아. 저희가 오늘 다녀온 곳은요, 경기도 양주시 마전동. 예전에 엠비씨 문화동산, 지금도 엠비씨 문화동산에서 드라마 촬영들을 많이들 하고 계신데, 예전부터 많은 연예인들이 이곳을 방문하셔갖고 맛있게 드시고 가셨던 연예인 맛집으로 유명했던 집이기도 해요. 막줄래국시. 저희가 단골로 다닌 지 한 이십 년 가까이 돼 가는데요.
그치.
여기는 해물 칼국시가 유명해가지고 먹고 오긴 했는데, 요즘처럼 이렇게 날씨가 쌀쌀하고 할 때 드시기 좋은 참 좋은 집이야. 그치 엄마?
그래.
육개장 펄펄 끓여주신.
거긴 김치도 맛있는데 여전히 맛있네.
그리고 맞아. 김치 맛집이고 겉절이 맛집이기도 해요. 그리고 여기는 대표님의 어머니께서 직접 주방을 총괄하셔갖고 담당을 하시는데, 새벽부터 일찍 나오셔갖고 팥도 직접 삶아가지고 하시고요.
응,
옹심이도 넉넉하게 놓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육개장이 너무 집처럼 끓여줘. 그치 엄마?
맞아.
집에서 끓이는, 엄마가 끓여주는 그런 육개장.
내가 끓인 준 맛이야.
맞아. 이런 날씨에 선택하셔갖고 방문하시기에 참 좋은 집이니까 꼭 한번 이 양주에 오시면요, 막줄래국시 한번 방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맛있어요.
예, 이 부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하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
뵙겠습니다.